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고추밭에서 예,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이제 꽃이 피게 되면은 해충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순들이 나기 시작하면은 요 새순을 먹으려고 해충들이 달려듭니다. 진딧물과 아, 그리고 담배나방, 파밤나방, 그리고 응애, 그리고 총채벌레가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꽃이 치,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새순이 어, 나오는 시기에는 방제를 철저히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벌써 여기 나방벌레가 붙어 있습니다. 새순을 먹으려고 이미 새순을 먹었습니다. 이런 나방벌레들이 오기 때문에 방제를 필수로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일 분지, 이 분지, 삼 분지까지 급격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고추들이 자리를 잡고 잘 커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잘 커줄 때 가장 해야 될 게 방제 작업입니다. 이렇게 잎이 쪼글쪼글해지면은 뭔가 해충이 흡즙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쪼글쪼글하지 않고 매끄러워야죠. 어, 그래서 어, 이 응애, 응애 같은 것들은 잘 보이지 않고 어, 진딧물 같은 것도 어, 이맘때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총채벌레는 요 새순과 요 새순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요 꽃에 어, 총채벌레가 어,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총채벌레가 많이 보이진 않지만 이제 꽃이 어, 많이 피게 되면은 예, 총채벌레가 다 발생할 걸로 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시기에 왜 이 방제를 해줘야 되는지, 어, 여기도 쪼글쪼글해졌네요. 예, 뭔가 흡즙 흔히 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흡, 쪼글쪼글해지면은 예, 총채벌레가 이 새순을 흡즙하거나, 그리고 여기 있는 어, 꽃, 꽃이 있죠. 예, 방아다리에 꽃이 있는데 예, 꽃 사이에서 예, 총채벌레가 어, 흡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피게 되면은 이렇게 꽃이 지금 하나 둘 피고 있죠. 예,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고, 이제 꽃이 필 때부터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어, 꽃이 필 때마다 방제를 해준다는 그런 어, 말을 들었습니다. 예, 그것이 맞습니다. 꽃이 필 때마다 어, 해충들은 계속 와서 예, 흡즙을 하고 어, 잎을 갉아, 갉아먹으려고 예, 그리고 어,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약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그리고 왜 이런 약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어, 좀 늦은 저녁에 약을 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잎들을 많이 갉아먹고 있고, 그리고 잎이 쪼글쪼글해지는 거 보니까 어, 응애랑 그리고 어, 진딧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적인 어, 무당벌레도 있는 거 보니까 예, 진딧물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방제를 해준 지 한 열흘이 좀 넘은 것 같은데요. 어, 그 방제 기간, 기간이 아무래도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약 효과가 떨어지는 거죠. 어, 지금 총채벌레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총채가 조금씩 있는데요. 한두 마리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총채벌레가 어, 발생할 때는 꼭 총채벌레 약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총채벌레 약을 해줘야 되는 이유가 바로 칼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칼라병은 이제 총채벌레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데요. 칼라병이라고 좀 어렵긴 하지만 어, 저도 한 어, 작년에도 조금 칼라병이 왔고 어, 재작년에는 칼라병이 완전히 뒤덮었었습니다. 어, 작년에는 저 내병계가 아닌 어, 요 청양고추랑 어, 다른 내병계가 아닌 고추들에게 칼라병이 어, 대다수 발생했고요. 어, 올해도 마찬가지로 일반 어, 여기 있는 내병계 품종은 예, 모두 칼라병 내병계입니다. 어, 칼라병, 어, 탄저병 내병계고요. 어, 여기 있는 요 어, 청양고추는 어, 내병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바이러스가 올 것 같습니다. 어, 바이러스 매개는 보통 총채벌레랑 그 다음에 응애, 그리고 여기에 많이 붙어있는 그런 어, 진딧물입니다. 흡즙 해충에 의해서 예, 그거, 그것들의 매개로 인해서 어, 이 바이러스가 걸리는 건데요. 이 바이러스를 최대한 예방하기 위해서는 바로 방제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제를 해줄 건데요. 지금 여기 청양고추에 벌써 어, 바이러스가 온 듯 합니다. 어, 내병계가 아니기 때문에 좀, 어, 좀 걱정은 되긴 했는데 어, 이 바이러스는 어리든 크든 예, 발생합니다. 빨리 발생할 수도 있고 늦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칼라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이 발생하면은 약간 고추가 칼라풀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고추를 먹기도 꺼름직하고요. 그리고 꽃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파리도 막 비비 꼬이고요. 어, 보통 예, 이 바이러스 병에 걸리게 되면은 예, 잎이 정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고추가 잘 성장하지 않고 어, 낙과, 낙화가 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최대한 안 걸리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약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어, 방제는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방제해 주세요. 어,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그리고 새순이 왕성하게 어, 곁순도 많이 나오게 되면은 예, 곁순부터 시작해갖고 꽃까지 어, 이제 방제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약제를 가지고 있는 약제입니다.
대략 제가
이거 말고도 많아요. 어, 이제 지역별로 어, 쓰는 약도 조금씩 다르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제 살충제는 초록색입니다. 뚜껑이 초록색이고, 살균제는 분홍색이에요. 어, 그리고 제초제는 요즘에는 어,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어, 살균제 먼저 보겠습니다. 이거는 프린트라는 건데, 예, 요거는 탄저병 예방과 그리고 예방, 아, 예방을 하는 그런 약제입니다. 요거는 카브리오라고 하는 건데, 이거 탄저병 예방과 치료를 하는 약이고, 요거는 르네상스라고 하는 건데, 예, 탄저병 예방, 예방과 예, 치료를 하는 약입니다. 어, 요거는 예, 나방약입니다. 요거도, 요거는 진딧물약, 요거는 음, 나방약 코난. 요 두 개는 응애약입니다. 줌, 요건 노블레스. 가격이 비싸요. 예, 엄청 비쌉니다. 어, 얘도 고추가 되는데요. 응애 전문약입니다. 예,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어, 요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는데 요 약제들이 다 틀립니다. 어떤, 그러니까 종합살충제를 써주는 게 좋고, 어, 응애, 아, 진딧물, 뭐 나방 모두 어, 총채벌레까지 다 되는 약이 있으면 좋겠는데, 예, 응애는 보통 따로 이렇게 어, 약제를 추가로 해주셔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진딧물이랑 예, 총채벌레, 어, 나방 같이 되는 그런 약을 구입하셔서 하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미네톱스타라고 지금 없는데, 예, 그것을 주로 사용합니다. 모든 게 방제가 되고 요 응애만 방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을 어떻게 쳐야 되냐? 예. 우선은 뭐 내병계라고 해도 예, 탄저병 걸리고 그리고 칼라병이 걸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어, 내병계이기 때문에 어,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뭐 한 백 그루 중에서 한두 그루 정도 걸릴까요? 그래도 방제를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어, 방제는 어떻게 해주냐? 예, 꽃 안에까지 약이 들어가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잎 사이사이에 잎 앞과 뒷면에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셔야 되고, 어, 그리고 제가 여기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예, 그 전착제를 필수로 해주셔야 됩니다. 전착제를 해주시면은, 예, 그만큼 약이 안 묻는데도, 어, 확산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비가 와도 잘 쓸려 내려가지 않습니다. 어, 약은 밑에서부터 위로 하고, 그리고 요 속안에까지 잘 묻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꽃이 폈습니다. 예, 꽃이 폈으면은, 예, 한 열흘 간격으로, 예, 약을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농약을 쓰든 친환경 약을 쓰든, 예, 벌레가, 어, 보인다는 것은, 예, 벌레가 많다는 것입니다. 잎이 정상이 아니고 이렇게 구부러진다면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꽃이 피면은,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벌레가 지금 꼬이고, 꼬이고 있고 어떤 벌레가 이제 바이러스 발생을 시키는지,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바이러스입니다. 다른 것보다 바이러스를 걸리지 않게 해주는 게, 예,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지금 제가 지금 나방들이 벌써 와서 이렇게, 어, 잎을 다 갉아먹었네요. 여기도 있고요. 예, 나방 방제가, 예, 필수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응애랑 진딧물이 있으면은 가끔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잎이 좀 이상하죠? 예, 요게 지금 바이러스에 걸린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런 고추들이 있으면은, 어, 고추를 심다가 남는 고추들이 있으면은 그런 고추를 좀 놔뒀다가 모종에 좀 만들어 놨다가, 예, 병에 걸리는 거, 이런 바이러스 걸리면은 바로 뽑아 주셔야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것까지 같이 바이러스에 걸립니다. 따라서 바로 뽑아주고, 어, 새로운 그런 모종을 심어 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어, 꽃이 피면은, 그리고 새순이 나오게 되면은, 예, 꼭 해줘야 될, 어, 중요한 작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해보았습니다. 꼭 방제해 주세요. 어, 어, 뭐 고추든 뭐 토마토든 무조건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어, 바이러스에 굉장히 취약한, 어, 내병계라도 취약하기 때문에, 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 감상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